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대학교 사 학년 이수민입니다. 공원 잔디밭에 앉아서 토토를 보는데 느꼈어요. 이게 서로 통하는 데 있어서 말이 중요하지 않구나.
매장에서 아이가 뛰어다니면 상황입니다. 아이 안전을 위해 쇼핑 중에 손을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 다섯째, 매장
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대학교 사 학년 이수민입니다. 중학생 때는 외고를 진학하는 것이 목표였고 목표하던 고등학교에 들어갔습니다. 근데 이제 학교 생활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이 버거웠고 학교 학원 왔다 갔다 하면서의 학습량이 제가 좀 지쳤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사건이 터졌습니다.
계산만 할게요.
그날도 학원에서 혼이 나가지고 제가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바람을 쐬고 싶어서 학원 옥상에 올라갔어요. 그런데 옥상 문을 딱 열자마자 갑자기 어, 발가락이 찢어지게 아픈 거예요. 눈이 노란 시베리안 허스키가 이제 슬리퍼에 삐죽 나온 제 엄지발가락을 꽉 물고 있었던 거죠. 그래서 저는 너무 놀라서 문고리를 손에서 놨고 문이 이제 빠르게 닫히면서 걔가, 걔도 이제 제 발을 놨어요. 그날 이후로 강아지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겼죠. 원래도 강아지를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지만 더욱더 이제 강아지를 보면은 막 피하고 지나가는 개 보면은 막 무서운 티를 팍팍 내고 <laughs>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스물한 살 오월 이제 저희 집에 강아지가 오게 됐습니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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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누가 이렇게 예의 없게. 막내가 어린이날 선물로 강아지를 선물 키우고 싶다고 이제 얘기를 했고 부모님께서 들어주셨어요. 저는 아직 그런 강아지를 막 무서워했던 트라우마가 조금 남아있었기 때문에 얘가 물까봐 막 소파 위에 올라가고 어, 도망다니고 강아지를 새 가족이라고 생각을 하고 데려왔지만 진짜 가족이 되는 데엔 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시간이 좀 걸렸던 것 같아요. 음.
특히나 스물한 살 대학교 이 학년 때는 강아지까지 신경 쓰기에 제가 마음의 여유가 없었어요. 패밀리 레스토랑 알바, 뭐 과외 봉사활동 할 수 있는 건 다 했거든요. 그리고 게다가 당시 부모님과도 갈등이 좀 잦아졌습니다. 집에 올 때는 그렇게 지쳐있고 피곤한 상태이고 집에 와서도 마음이 편치 않고, 그리고 그래서 이제 삼 학년 일 학기를 휴학을 했고요. 그때 당시 제가 저의 약간 우울한 마음이 제 안에 있었는데 이게 겉으로 티가 날까봐 사람을 안 만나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집에 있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많아졌고 대신에 강아지를 산책시키는 일이 자연스럽게 제 <laughs> 전담이 됐습니다. 어쩔 때는 하루에 최대 네 시간까지 같이 걸었던 것 같아요. 어, 어느새 이제 저희 둘이 같이 나란히 걸으면서 뭐 햇빛도 쬐고 뭐 지나가는 바람도 느끼고 꽃들도 보고 공원 잔디밭에 앉아서 토토를 보는데 느꼈어요. 서로 통하는 데 있어서 말이 중요하지 않구나. 오히려 상처를 주고받을 수 있는 말보다는 진심이 담긴 눈빛이 어, 더 중요하겠구나. 말할 수 없는 이런 동물들의 세계에 대해서도 저 스스로 조금씩, 어, 이해하기 시작했고 또 궁금해졌어요. 바삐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, 그리고 그 사회에서 소리 소문 없이 살아가고 있는 비인간 동물들, 나아가 이 모든 걸 둘러싸고 있는 환경에까지 어, 초등학교 때는 전혀 관심 분야가 아니라고 장담했던 환경에 대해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저는 채식을 하고 있어요. 지금 해산물은 안 먹는, 어, 페스코이고요. 사람들이 보통 채식주의자라고 하면 뭐 샐러드나 과일만 먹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어, 다 그렇지는 않고 절대, 어, 생각보다 다양한 메뉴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오늘 한 가지 채식 메뉴를 소개하고자 합니다. 제가 채식을 하면서 가장 맛있게 먹고, 어, 그래서 사람들한테 소개하고 싶은, 어, 두부 쉐이크와 가지덮밥을 한번 요리해 보겠습니다.